자기야, 잘 잤어요?
잘 자냐고요?
예.
저
<laughs> 우리 오늘은 자기가 저번에 말했던 그 방캉왓? 거기랑 저수지 한번 갔다 와볼까요?
좋죠. 이게 루트가 방캉하시랑 저수지가 왼쪽 편이어서 같이 묶어서 가는 거예요.
예. 아, 진짜로? 어, 너무 재밌겠는데? <laughs> 왜요?
너무 연기팀인데 자기야?
어, 재밌겠다. <laughs> 그 방캉왓이 뭐 하는 데예요?
네. 그게 약간 소품샵인데 한번 가보라 하더라고요.
예. 아, 진짜로?
네, 저는 소품샵 좋아하니까.
그럼 가면 자기 또 눈 돌아가겠네요.
네, 자기한테 돈 빌려야죠.
찬혁아, 아파?
우리 아빠, 우리
여기 왜 아파? 모기 물렸어?
빵에 빵 붙였잖아.
빵, 빵 붙였어?
빵,
빵 말고 호빵맨. 아, 호빵맨도 빵 맞아.
오빠는 빵,
어, 호빵맨. 호빵맨 여기, 여기서 빵, 빵 먹는다.
호빵맨.
여기 템 먹어. 앙. <laughs> 맛있다.
맛있어?
맛, 맛있다.
엄마 이거 피로롱이야.
<laughs>
너 점심 먹을 때 빵 먹어야 돼.
자기야,
찬영이 여기만 삐용삐용이 나와.
이게 왜 삐용삐용이지? 빨간 색깔. <laughs> 그런 것 같은데?
해요.
맞아, 맞아. 자기야, 너무 자주 오다 보니까 이제 여긴 참 너무 자연스럽지 않아요?
그쵸.
나는 이 길만 지나가면은 배가 고파요. <laughs>
오빠요.
항상 우리가 밥 먹으러 가는 곳이 이곳이니까.
그쵸.
예.
오빠니,
자기야, 조심해서 올라가.
아, 달팽이. 아, 찬혁이가 기억력이 너무 좋은 게 저희 강 지나면 악어 악어 이러고 여기 내가 달팽이 보냈잖아요, 한번.
달팽이 있어요? 예. 예.
달팽이 있었다니까요. 여기 고양이 있었지.
음.
고양이 어딨어요? 신기하다.
그, 헉?
찬혁아 달팽이 없어.
달팽이 죽었다.
띠로링.
달팽이 죽었다, 찬혁아.
아버지,
어, 누가 밟았어.
어, 달팽이 없어.
뜨거워.
이거 먹을 거야? 육 번?
뭐가 많다.
어, 뭐 많네.
이거 치킨, 치킨도.
어.
여기 연어도. 해물도 맛있겠다.
응?
해물.
어. 어, 맞아. 치킨 먹을까? 돈, 돈가스 치킨? 오.
어, 이거 맛있겠다.
자기야.
파르네.
어, 어, <laughs> 그래요, 그래요.
이거 먹어요.
Yeah, here.
아, here.
어, 영어.
아니세요?
어. 자기야. 너무 맛있겠어요. 이거 이천 원밖에 안 하고, 이것도 이천 원밖에 안 해요.
응? 진짜 싸다. 두 사천 원이야.
이게 우리, 이게 우리나라였으면 거의 한 만 원 넘어가지 않아요? 와.
그렇죠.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어요.
와. 오늘은 좀 늦게 점심을 먹으니까 배가 너무 고프네. 음, 맛있지? 그냥. 맛은 있어요.
약간 진짜 과자 같다.
우동 맛 난다.
맞아요. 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자기야, 이거 먹어봐. 팟타이. 맛있죠?
매워.
고춧가루를 좀 많이 넣었어요.
고춧가루가 이게 이렇게 거의 다 보여.
아, 진짜요? 어, 찬혁 가자.
쉬워.
엄마. 찬혁아.
우와. 어디, 어디 보여요?
자기야. 자기 근데 자기 <laughs> 어제 그러지 않았어요? 나이 앞에 숫자가 삼일 때 탄수화물 먹는 만큼 뭐 이티배 된다고?
이거 하나.
<laughs> 어, 없다. 아, 어떡하지?
하나인데?
아, 그래요? 또 눈 돌아가네요. 다른 거 먹을까 지금 고민 중이죠?
안 돼, 안 돼. 어, 이거 새로 나왔다.
와, 근데 여기는 진짜 지옥이긴 하다. 와.
어?
냄새가 장난 아닌데?
이거 맡아봤어? 나 깜짝 놀랐어.
그래요? 음, 프레첼인가?
미쳤죠? 맛있겠다.
응.
아니세요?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예, 저녁에 또 먹어야죠. 일단 집으로 갑시다. 사랑이 자러 가자.
네.
어, 잘 자.
네.
잘 자, 빠빠이.
빠빠이.
뽀뽀.
귀여워?
뽀뽀.
뽀뽀.
자기야, 찬영이 동생도 곧 우리 만나기로 했잖아요.
네? 언, 언제?
네?
언제요?
우리 항상 얘기하잖아요.
뭘 곧 만나요?
자기야, 어쩜 그래요?
네? 맛을 보여줄까?
<laughs> 이게 무슨 마술이에요?
포도 나오는 맛을.
<laughs>
<laughs>
찬혁아, 찬혁아, 이거 마술이야?
맛있어요.
마술이야?
맞지?
오후에는 저기 가기로 했죠. 저수지.
그, 거기 가려고 했잖아요. 앙캉. 거기는 여섯 시까지밖에 안 해서 애매해서 내일 가야 돼.
그러니까 아, 오늘 누가 늦게 일어났어요?
누가?
누가요? 누가 늦게 일어났어요?
미안해.
누가 늦게 일어났어요? 이거 왕게임이야. 그럼 저 대학교에서 저 그 노트북 좀 가져올게요. 아, 저 공부하다가 왔어가지고 노, 노트북 놓- 놓고 왔거든요.
네? 자기 지금 비주얼이 대학교 사람이 아니에요. 여행자 사람인데?
왜 여행자 사람은 뭐예요?
여행자 느낌이에요.
생긴 거 가지고 뭐라 그래요?
생긴 게 아니라 자기 배 나온 거.
<laughs>
처녀가 이거 마시는 게 아닌데? 한 아.
저희가 아, 그래 한잔해. 일단 그럼 갑시다. 출발합시다. 네. 얼른 갔다 오자. 찬혁 더 자야 되니까. 도착하자마자 바로 사진 찍는 거예요?
네. 창이 봐요. 김치 이렇게.
<laughs> 와. 아, 근데 진짜 이쁘다.
응.
와. 와. 너무 이쁜데?
그림 같아.
어, 그니까요. 너무 좋은데 우리도 한번 운치를 한번 즐겨볼까요?
김치 즐겨야 돼.
예, 좀 즐겨보자. 한번 걸어보자. 제가 그때 여기 영상에서 봤는데 여기 치앙마이 대학교가 제일 큰 대학교라고 하더라고요.
아.
하여튼 그래서 사람들이 이쪽으로 많이 걸어온대요. 걸으러. 운동도 많이 하는 곳이고. 저수지가 미쳤다 근데 진짜. 저 산하고.
산이랑 이렇게 있는 게 좋아.
와, 너무 이쁘다.
근데 날씨도 지금 딱 좋은데.
맞아, 딱 좋아요.
작다는 강아지고 크다는 개.
아, 근데 이제 이 거리 보니까 우리 연애 때 막 떠오르지 않아요?
여기요?
예.
엄마 뛰어요.
난 그거 생각인데. 생가치를 행봉김에.
그 돼지?
아니요. 가오나시 서 있는 거.
난 연애 때 생각했는데 자기는 센가치로 생각했어요? 난 연애 때 자기랑 걷는 거 생각했는데?
요게 나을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지금 약간 다리가? 쫄로 가면 이제 요괴들이 득실득실 하는 거.
<laughs> 던전이에요 무슨?
던전?
던전.
던전이 뭐예요?
그 찬혁아, 옛날에 아빠랑 엄마랑 이런 데 와서 데이트하고 있었어.
네?
옛날에 찬혁이 없을 때 엄마랑 아빠랑 이런 데 와서 데이트하고 했었어. <laughs> 뭐야, 문어예요? 네?
차라리 이렇게 하면 좋아해요.
제가 약간 그거 같아요. 행위예술. 길거리에서 춤추는 사람 같아요. 오, 로버트. 오, 불 꺼버리는데? <laughs> 켜지 말라고.
아니 원래 <laughs> 사람 지나갈 때 불 켜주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사람 지나면 불을 꺼버리는데? 되게 그만하라고 하는 것 같은데? 다시.
엄마, 엄마도.
아, 그러면 Everyday shuffling. 뭐야, 뭐야. 찬혁이 왜 이렇게 좋아해? 자기야, 여기가 시장인 것 같은데요?
네? 네.
오.
근데 엄청 크더라고.
어, 엄청 크네. 아, 자기 좀 봤어요?
아, 오는 길에.
오는 길에.
응. 내가 삐까번쩍한데 여기 어디야? 여기 다음에 오자 했는 게 대학교 야시장인 거야.
아, 아, 진짜요? 오, 들어가 보자. 야, 자기야. 잘 돼 있는데요?
잘 돼 있네요.
아, 뭔가 좀 깨끗해 보이네요. 여기 야시장은. 아, 뭔가 좀 밝고 어둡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아니야, 찬혁아. 걸을 수 있잖아. 좀만 걸어가자.
참 힘든가 봐.
음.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봅시다.
얘는 좀 싸다.
얼만데?
천, 천구십육.
어.
에?
왜?
사만 원인데?
<gasps> 그니까.
<laughs> 뭘 그니까.
<laughs>
야, 백화점이 싼데?
와.
백화점 게 더 귀여워.
그니까요.
이게 사만 원이야. 근데 얘, 얘, 얘 너무 사고 싶어.
와, 비싸다. 생일날 사줄게, 자기.
네?
생일날 사줄게.
진짜?
아니요?
한국 사람 같다.
뭐 먹을래? 그럼 일단은 여기서, 여기서 찬영이 거랑 자기 거랑 이렇게 내 거랑 한 세 개 정도만 사고 걸어갈까요?
소고기 하나, 치킨 하나?
그럼 시장 쪽으로?
소고기 치킨 사고 타코야키.
타코야키까지?
아, 타코야키.
<laughs> 이거 하나, 이거 하나.
This one, this one.
어, 하나 하나.
아, 예.
네. 오, 한국말을 되게 잘하시네.
A little bit. 조금 조금.
어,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
음, 한국 사람들이 많은가 봐.
생존 영어네. 아, 한국말이네.
감사합니다.
<laughs>
Thank you. Bye.
야, 오.
잠깐만요.
아,
여기 이 정도면 거의 한국 사람 아니에요?
그니까.
오, 맛있게 생겼다. 오.
먹어, 먹어요.
향이 못 먹어.
왜?
향이 있어.
먹어, 먹어요.
음, 이거 먹으면서 걸어가요, 자기야. 대박이지 않아요, 여기? 여기 왔었어야 됐어. 와, 사람 엄청 많다. 빨리 자기 레이더 돌려봐요. 어떤 게 맛있을지.
네, 얘랑 한 바퀴 한번 둘러볼까요?
예, 알겠어요.
쓱 둘러보고. 글쎄. 아까 어떤 한국인 분이 자기 알아봤는지 계속 쳐다보던데?
아, 진짜?
저기 저기 하는 거
감사하네.
<laughs> 근데 어딨어?
<laughs>
안 해주는데.
여기였다, 진짜. 여기 일로 왔어야 됐어. 오, 여기 튀김도 있다, 튀김. 여기 담으면 되는 것 같아.
응.
금액이 써있네, 다 여기에.
아.
음, 여기 먹고 싶으면 담아요. 여기.
아기세요?
고마워요.
와, 오늘 파티입니까?
처음에 잘 먹어. 오 인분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렇게 해서 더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금액이 이만 원은 안 넘어요.
진짜 싸다.
<laughs> 그쵸? 하나가 맛있게 먹어.
많이 먹어요.
네.
해.
응. 맛있어요?
자기가 딱 좋아하겠다.
음, 이거 거의 과자 아니에요? 어, 생각보다 사람 진짜 많네요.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축제하는 것 같아요.
약간 대학 축제?
맞아요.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은 게 이렇게 우연치 않게 방문한 데에서 이렇게 분위기 좋고 맛있는 거 경험하면은 너무 좋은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알고 가는 것보다 모르고 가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네, 잘 먹었습니다.
안돼.
네, 잘 먹었습니다.
안돼.
<laughs> 네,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아기세요?
아, 자기야, 어땠어요 오늘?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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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좋았어요? 엄청 피곤하죠? 노는 게 더 피곤한 것 같아. 노는 게 더 피곤한 것 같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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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진짜요? 어, 너 왜 이렇게 난 잠을 못 자서 그런가? 이제, 이제 마무리합시다.
아야, 아야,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찬혁이도 감사합니다. <laughs> 자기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귀여워.
안다.
음, 뽀뽀. 엄마한테 뽀뽀, 엄마한테. 음.
귀여워.
자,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아기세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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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다시.
엑소, 엑소, 찬혁아. 엑소.
엑소라고요?
엑소 아니에요?
방탄인데요? 자기야, 방탄소년단인데?
엑소 아니에요?
<laughs> 와, 자기 웨이브가 무슨 거의 무슨 파도네요, 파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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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까지 너무 귀여움인데?
아니요.
<laughs> 엄마 하지마? 오, 엄마, 오, 엄마 이러다가 다리 올라가겠다. 하늘 끝까지 올라가겠다. 다리 꺾여있다, 엄마.
아니요. 아버지.
초승달이 떠있다. 초승달이다.
갑자기?
아버지, 아버지요.
아.
아버지, 아빠, 아빠.
어?
Sitting in the basement apartment.